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구월 십오일 화요일 십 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코스닥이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약 두 배 가까운 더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하락 종목수가 칠백 개를 좀 넘었고요. 상승 종목수가 천육백십오 개일 정도로 시장도 상승했고 상승 종목수도 많았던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에서 개인은 오랜만에 매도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가 유입되었습니다. 기관 쪽에서는 금융투자와 보험이 좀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사모펀드와 은행, 큰 금액은 아니지만 좀 매수 가담하는 모습이고요. 코스닥 보면 코스피와는 달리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하는 가운데 개인만이 나홀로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연기금이 지난 금요일 매도 전환하기도 했지만 다시 한번 하루 만에 큰 금액은 아니지만 매수 전환하는 모습 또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내용 좀 살펴보면 국내 증시는 코로나십구 백신 및 경제 회복 기대감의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칠 거래일 만에 개인의 차익 실현이 있었지만 기관이 십일 거래일 만에 거의 한 이 주죠. 예, 일주일은 오 거래일이니까 십일 거래일 만에 순매수 전환 마감한 것이 특징적이었습니다. 글로벌 시장 수요 회복에 따른 삼 분기 실적 개선 전망에 자동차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삼성전자의 경우 최근 이익 추정 상향과 더불어 퀄컴의 차세대 파이브지 칩 생산 전량 수주 소식 등에 힘입어서 약 칠 개월 만에 종가상 육만 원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향후 애플 신제품 발표 및 테슬라 배터리 데이 등 이벤트를 감안하면 종목별 차별화 장세는 지속될 수 있겠다라고 전망해 볼 수 있겠고요. 해외 증시 살펴보면요. 미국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고 나스닥이 가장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 점 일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애플이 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했고 아마존이 약보합, 알파벳도 약보합, 테슬라가 십이 점 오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유는 뭐였죠? 골드만삭스가 중국에서의 수요 회복 전망을 내놓은 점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인텔이 강보합 보였고요. 에이엠디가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넷플릭스가 약보합, 모더나 어제 뭐 백신 소식 등 네, 좀 많이 이어졌는데 모더나가 칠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임상 재개 소식 어제 아침 시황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아, 에스트라제네카는 네, 강보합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니콜라가 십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지만 지금 시각 제가 다시 한번 보고 있는데 시간의 거래에서 니콜라 칠 점 팔 퍼센트 오히려 예, 하락하고 있습니다. 워낙 변동성이 커서 정규장에서 십일 퍼센트 상승하고 시간의 거래에서 칠 점 팔 퍼센트 하락하고 있다는 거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먼저 좀 종목 네, 좀 더 말씀드리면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가 일본 소프트뱅크로부터 반도체 설계회사 어디죠? 뉴스 굉장히 많았죠. 에이알엠 암홀딩스를 약 사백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엔비디아가 오 점 팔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그리고 오라클이 사 점 삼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틱톡 인수와 관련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니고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와 기술 제휴를 맺는 방안에 합의했다는 소식으로 오라클이 네, 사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시장 내용 좀 살펴보면 개별 기업들의 엠앤에이를 비롯한 백신과 관련된 호재성 재료, 또 그리고 배당 성향의 리츠 금융회사들과 경기 민감주도 함께 동반 강세를 보인 점에 예, 눈여겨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반도체 및 제약바이오 업종이 상승 주도하며 나스닥이 한때 이 점 사사 퍼센트까지, 마감은 일 점 팔칠 퍼센트였지만 장중에 이 점 사사 퍼센트까지 상승했었어요. 근데 오후 들어서 기술주 중심으로 매물이 출회되며 상승분을 일부 반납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백신과 관련해서는 우선 아스트라제네카가 임상시험을 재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기대감을 키웠고요. 또 미국 제약사 화이자의 엘버트 블라 최고 경영자는 전날 인터뷰에서 미국 규제당국으로부터 연말까지 백신 사용 승인을 받을 가능성에 대비 중이라고 밝혔죠. 또 화이자가 이미 백신 제조를 시작했고 수십만 회분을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이처럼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프랑스만 좀 강보합 마감했죠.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다시 한번 재확산세와 이를 억제하기 위한 일부 국가의 제한조치 발표에 영향을 받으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중국 상해지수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오전에 발표된 중국 신규주택 가격이 상승세를 보였죠. 지난 칠월에 영 점 사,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번 팔월에도 신규주택 가격이 전월 대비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것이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틱톡 인수와 관련해서는 서로 다른 소식이 나왔죠. 미국 언론에서는 오라클이 선정됐다 보도했는데, 그래서 오라클 상승하기도 했는데, 중국 관영통신사인 중국 신문사는 익명의 소식통을 이용해 틱톡 모기업인 바이트댄스가 마이크로소프트 외에 오라클에도 틱톡 미국 사업을 매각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유가는 수요 둔화 우려 지속 속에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고, 금 가격은 달러 약세 및 연준 부양 기조 기대감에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주요 일정 보면 중국에서 팔월 산업생산, 소매 판매, 실업률, 고정자산 투자 발표될 예정이고요. 미국에서는 엠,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아, 팔월 수출입 물가지수, 소매 판매 지수, 산업생산 설비 가동률, 그리고 오늘 밤부터 이틀간 에프오엠씨 회의가 개최될 예정인 거죠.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살펴보면 전일 삼성전자의 이익 추정치가 높아지고 있는 점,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불어난 고객 예탁금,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 후보물질 임상 재개, 국내 수도권 거리두기 완화 등으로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에, 전망을 말씀드렸었죠. 유럽 증시의 경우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혼조세로 마감했지만 미국 증시의 긍정적인 흐름으로 국내 증시 역시 금일 반등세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미국 증시에서 기술주의 경우에는 오후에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도 나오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좀 변동성은 있다는 점은 참고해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이틀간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가 개최되잖아요. 미국 대통령 선거 전의 마지막 에프오엠씨 회의이기도 한데 소문난 잔치에 과연 먹을 것이 있을지 예상대로 아니면 없을지 에프오엠씨 결과에 주목해야겠습니다. 미국 지수 살펴보면 보시는 지수는 다우산업 지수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좀 언제든지 반등이 나와도 차트 관점으로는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모두 언제든지 기술적으로는 그래서 오늘 당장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도 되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바로 모든 지수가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다우산업지수 이틀 연속 캔들상 이처럼 양봉 나오는 모습이고요. 현 주가 위에 이십일선 있는데 좀 강한 돌파 나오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강한 돌파 아니면 뭐 하루 이틀 좀 주춤할 수도 있는, 예상해보면 그렇다는 거고요. 에스앤피 오백 다우보다는 살짝 윗꼬리가 좀 달린 모습이죠. 그쵸? 네, 역시나 이십일선 강한 돌파 필요한 모습이고요. 나스닥도 그냥 육십일선에서 조금 아 이제 숨 좀 돌리네 뭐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삼 대 지수 보면은 예, 다우산업지수가 가장 좀 양호한 모습으로 보여요. 지금 봤지만, 함께 봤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네, 갭상승 나오면서 캔들상 양봉은 아닌데 그래도 반등 시도가 나오는 점, 하락하고 있는 이십일선을 강한 돌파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십 분 아침시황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모양 전체 알림으로 해 놓으셔야만 빠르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사합니다.